또 연이어서 우리 강진호 사장님의 세 번째 프로모션이죠. 이 히로, 히어로 프로모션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크루즈 일 등석 티켓 보유해 보시겠습니까? 네, 아까 정미선 스포너님께서 마지막 크루즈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그 크루즈의 탑승권이다 이렇게 표현도 해주셨는데 저도 백 퍼센트 동감하는 바입니다. 왜 크루즈 일 등석 티켓이라고 우리가 외치고 있는지 저와 하나하나 알아볼 건데요. 자, 이번에 발표된 더드림 프로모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물론 좀 이따 발표하실 세 번째 프로모션도 있지만 일단 더드림이라는 이름으로는 두 가지가 발표가 되었어요. 자, 첫 번째는 더드림 이벤트, 두 번째가 더드림 프로모션인데요. 자, 첫 번째 더드림 이벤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 그대로 New Agent Welcome Promotion, 시크릿 가족이 되심을 환영합니다 라는 뜻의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이벤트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셨어요? 예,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는 무료 배송 티켓도 나오고요. 또 이 안에서 삼만 원 이상 구매하게 되면 정말 고가의 시트 마스크를 무상으로 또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이죠. 사실 이 이벤트를 보시면서 더러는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중요한 어, 프로모션이 아니야. 이 뒤에 있는 더드림 프로모션에 집중해야지. 아, 그 말씀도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분명히 회사가 이 더드림 이벤트를 준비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더드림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계셔야 되냐면요. 온라인 점유율을 보유할 최강력한 도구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온라인 점유율이 도대체 뭘까요? 모든 기업들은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점유율에 목숨을 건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온라인 쇼핑을 하고 있는 모든 기업은요, 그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잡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투자하고 모든 걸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점유율이 뭔데? 그래서 이 많은 기업들이 혈안이 되어서 이 삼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 이 온라인 이 비즈니스에서는요, 이 점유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한 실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마켓컬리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시지요? 마켓컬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에서 최단기간 최극성장을 한 쇼핑몰 중에 하나로 지금 등극을 했는데, 과연 이 마켓컬리가 왜 성공했는지 분석해 보셨습니까? 아, 마켓컬리 같은 쇼핑 앱은 너무나 많습니다. 아, 마켓컬리는 새벽 배송을 하잖아요. 어, 새벽 배송 안 하는 쇼핑몰 있습니까? 예, 약간 먼저 시작했다 뿐이지 모든 기업은 마켓컬리와 비슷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마켓컬리가 이 최단 기간 성공했을까? 바로 앱 점유율을 보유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마켓컬리가 처음에 런칭했을 때 어, 모든 소비자에게 컬리를 소개해주면 오천 원의 쿠폰을 나눠주는 이벤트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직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 친구의 내 친구의 앱에 그 친구들이 구매하자마자 받을 수 있는 이 쿠폰 덕분에 쉽게 쉽게 앱이 깔렸고 그 앱 때문에 마켓컬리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초창기 브랜드에도 불구하고 어플이 깔아지는 앱 점유율이 올라가는 효과를 얻었다는 거죠. 그 이후에 그 대상자를 통해서 어, 굉장히 훌륭한 마케팅을 펼치고 광고를 하고 더 좋은 제품들을 노출시킴으로써 그 점유율 안에서 더 많은 소비가, 더 많은 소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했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온라인 점유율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모두 일 인 기업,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있는 이런 기업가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앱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드림 이벤트는 여러분들 앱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최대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비교해보면 마켓컬리는 오천 원 티켓 하나 주지만 <laughs> 아, 이 드림 이벤트는 어떻습니까? 무료 배송을 해주면서 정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약 삼만 원에 가까운 예, 사은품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마켓컬리 오천 원 쿠폰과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처음 이 앱 깔고 처음 소비를 시작하는 분들한테 가장 유리한 이벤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앱을 다운하고 첫 번째 소비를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명분! 내가 좋은 게 아니고 상대가 유리한 정보라면 정말 진짜 정보라는 거죠. 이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앱에 시크릿 어플을 깔아주는 앱 점유율을 높여보시도록 해보십시오. 네, 그러면 정말 성공이 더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프로모션 이야기해볼까요? 두 번째 드림 프로모션, 패키지 보장 프로모션이죠. 네, 일이구와 육십사 패키지가 런칭이 되었고요. 캐시백의 기회와 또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도대체 어떤 내용의 프로모션인지 한번 저와 알아보도록 할까요?
Whenever you buy a new car, you have to sign a contract. But what about the company selling it to you? Where's their signature? Introducing Hyundai Assurance. Now, finance or lease any new Hyundai, and if you lose your income in the next year, you can return it with no impact on your credit. Sound too good to be true? Come and see us and we'll put it in writing for you. Visit Hyundai U S A dot com for details.
네, 무슨 광고인가요? 네, 현대자동차 미국 이천구 년에 진행했던 광고입니다. Assurance 프로모션을 진행하고요. 말 그대로 현대는 대박이 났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미국인들에게 또, 어, 퇴직에 또 이런 부분들도 실직의 문제들을 많이 안고 있는 그 사회의 문제 그 한 복판에 현대자동차는 그들에게 보장을 약속하면서 정말 빠르게 이 현대자동차라는 좋은 기술의 자동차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던져줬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께 누군가 광고를 합니다. Think about it. 예, 더 드림팩을 써보고 두 명에게 추천해준다면 그 비용을 백 퍼센트 돌려드릴게요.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가지십니까? 어, 내가 무엇인가 시작했을 때 무엇인가 체험을 하고 나서 진행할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있는데 그 기회 비용을 나에게 안정적으로 돌려준다는 약속을 하는, 예, 브랜드가 있다면요. 시크릿은요, 패키지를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못한 사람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요. 시크릿이라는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체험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것도 완벽한 시크릿의 이해의 체험이죠. 그러려면 제품에 대한 체험이 필요한데 그 체험을 단품이 아닌 패키지를 한 사람과 패키지를 하지 못한 사람으로 나뉘고요. 결국은 패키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시크릿 제품을 모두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생생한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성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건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이 패키지를 구매하고 체험하는 그 과정이 조금은 어렵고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assurance 보장 프로모션은 사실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기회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패키지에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난 시크릿 제품 잘 쓰고 있는데 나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어쩌면 여러분들은 시크릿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크릿의 모든 제품 중 스파 제품 같은 경우는요, 미네랄의 정말 고농축의 그 역할 때문에 엄청난 예, 시너지를 나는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것은 바로 이 안에 미네랄 이펙트, 예, 쓰리 스텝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해소금이나 미네랄이 주고 있는 우리 몸에서 독소가 빠지고 수분이 들어가고 또 이후에 고농축의 미네랄이 흡수되면서 건선이 좋아지고 아토피가 좋아지고 탈모가 좋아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건강식품 또한 또 유산균부터 시작해서 필수의 제품들을 모두 모두 프로그램화해서 먹어보는 것과 그냥 단품의 몇 가지를 경험해보는 것은 사실은 전달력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요, 이 더드림 패키지, 이번 백 퍼센트 보장할 수 있는 이 패키지의 경험은요, 모든 피부나 건강의 문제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나와 또 나 주변의 모든 이 시크릿을 알리고 싶은 분들은 한두 개의 시크릿 베스트 제품을 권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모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패키지를 경험시키는 게 더 나을지는 여러분의 그 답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그런데 그 문제, 기회비용의 문제, 이것을 마치 이천구 년에 현대자동차가 미국, 미국인들한테 선물로 줬던 그 기회처럼 시크릿은 이 코로나 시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 기회비용조차도 다시 되돌려준다는 이벤트가 시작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더드림 프로모션은요, 백이십구만 원의 패키지, 육십사만 원의 패키지를 선택하신 여러분들께 정말 완벽한 캐시백의 기회, 그리고 또 하나 십 퍼센트 할인의 기회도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 천 엘브이가 있으십니까? 만약 여러분들 시크릿 어플을 열어서 천 엘브이가 있다고 하면요, 그 즉시 이 패키지의 금액의 십 퍼센트를 즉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구만 원의 이 패키지를 백십육만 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죠. 또한 천 엘브이가 있는 분들은요, 육십사만 원의 패키지를 바로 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오십칠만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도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굉장히 완벽한 제품들을 패키징 해놓고 그동안에 천 엘브이가 있는 분들에게 이 할인 쿠폰을 전해주는 경험 이번에 처음 하고 계신데요. 여러분, 이때 눈치채셨습니까? 앞으로는 시크릿은 엘브이가 경쟁력이 될 시대가 올 겁니다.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전해주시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이렇게 이번에 우리가 경험한 것처럼 그동안 꾸준하게 시크릿을 경험하고 소비하고 전달하셨던 분들, 그래서 엘브이가 점점점 올라가시는 분들에게 오늘 우리 경험한 것처럼 십 퍼센트 할인 쿠폰으로 시작해서 정말 수없이 많은 네, 서비스들을 제공해 준다고 하니 어쩌면 지금 소개한 어쩌면 무상으로 쓸 수 있는 보장 프로모션의 이 패키지 일이구 팩을 구매함으로써 나의 엘브이를 높여보는 효과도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프로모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또 최대 두 개까지 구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래 시크릿은 한 사람이 한 개 정도의 패키지만 구매할 수 있도록 조금 제한을 둔 적이 많았는데요. 이번 패키지는 약 두 개까지 구매할 수 있도록 열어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 더 많은 금액을 보장해드리기 위해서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차 구매 일이구 팩이나 육십사만 원 팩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천 엘브이가 있는 분들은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때 일이구 팩을 구매하신 분들은 혹시 구매하실 수 있는 이 차 패키지의 예, 구매 요건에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을 또 추가로 드린다는 거. 다만 육십사 패키지는 이 차 쿠폰이 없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크릿을 충분히 체험하겠다. 혹은 나는 시크릿을 너무나 좋아하지만 점점점 제품이 떨어져 간다. <laughs> 또 매번 오토십으로 좀 부족한 제품들이 항상 있더라. 아니요, 오월달에 필요한 선물들을 시크릿 건강한 제품으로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일 차 구매는 아무래도 조금 더 효과적인 예, 일이구 팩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이구 팩을 구매하셨습니다. 그것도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셔서 백십육만 천 원에 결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무 써서 좋으니까요. 두 명에게 이 시크릿 앱을 추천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매주 이만 원씩 월 팔만 원의 금액이 백이십구만 원이 될 때까지 보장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확인이 되셨습니까? 우리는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백십육만 원을 결제를 했는데요. 보장받는 금액은 백이십구만 원을 보장받게 된다는 거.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네, 정말 건강하고 안전한 제품을 소개했을 뿐인데 그들은 그 소개한 제품을 더 싸고 더 쉽게 쓰기 위해서 오토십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했을 뿐인데 나에게는 내가 쓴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돌려줄 수도 있는 보장 프로모션. 너무나 매력적이지 않나요? 자, 그런데요. 제가 좀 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번 프로모션은 특이하게 패키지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요, 더 많은 돈을 보장받겠다 해서 일이구 팩을 두 개 결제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또 더블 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이백삼십이만 원이라는 금액을 결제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장을 받게 될까요? 매주 사만 원씩 월 십육만 원에 총 이백오십팔만 원의 보장을 받게 되십니다. 와, 박수! <laughs> 네. 똑같은 두 명을 소개했는데요. 두 개의 패키지를 샀다는 이유만으로 더 많은 사람을 소개하지 않아도 이미 찾은 두 명에 대한 예, 카운트가 나의 패키지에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중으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이백삼십이만 원이라는 금액을 결제했는데도요. 나에게는 이백오십팔만 원이라는 원래 정가 패키지의 금액을 보장해 준다는 프로모션. 와, 이거 제가 아시는 분이 노래를 부르던데? 누이 좋고 배부 좋고 <laughs> 이런 이런 얘기 너무 많잖아요. 네, 내가 정 건강한 제품 더 많이 쓸 수도 있고 더 많은 보장을 할 수 있고 또 나는 어차피 시크릿을 많이 알리는 마케터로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알려갈 텐데 그 과정에 이렇게 놀라운 패키지의 금액을 보장해 준다는 거 아마 시크릿 역사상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신규 오토십 인원이 늘어갈 때마다 이렇게 주당 돌려받는 보장 금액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어, 여기는 일이구 팩 하나만 써있네요. 아까 얘기한 두 개 샀을 때는 어떻게 되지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네, 두 배의 금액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주당 최대 이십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만약에 패키지 두 개를 구매하시고요. 오토십 마스터 텐에 달성하시게 되면 매주 매주 기본적으로 보장 금액만 하더라도 이십만 원 플러스 알파에 예, 주급을 받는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샀는데 돈도 남고 제품도 남고 매주 매주 주급받는 즐거움까지 여러분들의 어, 비즈니스가 얼마나 더 탄탄하고 강력해질지 상상이 되십니까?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아직은 두 개의 패키지는 부담스럽고요. 하나만 구매할게요 하고 십 퍼센트 할인받고 백십육만 원에 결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열심히 알리셔서 두 분의, 두 분의 오토십 회원을 보유하셨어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패키지를 결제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네, 결제함과 동시에 두 배의 보장 금액을 네, 전해드립니다. 자, 어떻게 보면요. 어차피 알릴 거라면 패키지 두 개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지금 예, 이해하시게 되겠죠? 네, 두 개의 패키지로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패키지 프로모션. 자, 캐시백의 보장 기간은요, 이 년입니다. 아, 현재 팔 주간의 도전 기간이 있기 때문에 도전 기간 안에도 이 조건이 어, 적용이 된다면 이 개월 동안에도 보장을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총 기간은 이 년 이 개월입니다. 아, 구매 기간은 팔 주인데요. 보장은 이 년 이 개월. 도대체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라고 하는데요. 제가 어, 계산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 여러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는 패키지를 돌려받을 수 있는 예, 기회를 갖게 됩니다. 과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 나는 뭘 하고 있을까요? 과연 단 한 명도 찾아내지 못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좀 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아이작 회장님이 말씀하시고 정민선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쉐어 앱, 앱을 통해서 정말 대면이 아닌 비대면으로 어, 오만 명을 링크를 쌌는데 만 이천 명 이상이 가입되는 그 놀라운 기적을 내가 경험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다이렉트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네, 그렇게 따지면 이 년이라는 이 시간은요, 굉장히 긴 시간이고, 그렇다면 이 팔 주간에 내가 구매하는 캐시백은 무조건 어쩌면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구매는요, 그래서 일이구 팩이 굉장히 유리해요. 그리고 팔 주간의 두 번째 패키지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이 보장 프로모션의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높은 캐시백을 보유하고 이 팔 주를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팔 주 안에 두 명을 찾을 수 없었어요. 혹은 단 한 명도 찾지 못했어요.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보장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니까요. 여러분들은 그 안에, 이 안에서 정말 더 많이 성장하고 더 많은 시스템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하선에 더 탄탄한 네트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여기 계시는 리더분들을 믿고 최대 캐시백을 보유하시고 지금부터 오마탄에 도전하시면 내가 쓴 돈도 돌려받고 내 하선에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성공의 크루즈에 타는 여러분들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이런 일들을 진행하기 시작하면요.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일들이 나의 하선의 사람들도 나와 똑같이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어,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아, 알릴 거, 어차피 누군가 오토십을 쓰게끔 내가 마케팅을 할 거라면 이번 패키지를 구매하고 알리는 게 훨씬 더 나한테 유리하겠는데, 누군가는 천점을 얻기 위해서 자기 기회비용을 모두 썼다면 나는 내 기회, 기회비용 없이 천점을 보유하고 시크릿 제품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경험하고 그리고 백 퍼센트 돌려받는 그런 경험도 할 거야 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마련이겠죠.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바로 오늘 시크릿을 시작하셨더라도 열 명의 다이렉트 회원을 보유하시고 그분들에게 이 기회를 정확하게 전달하시고 그 사람들도 유리하고 나도 유리한 이 타이밍에 골드라는 직급을 성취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누구나 시크릿을 시작한 누구나 골드를 직급을 성취하고 앞으로의 성공을 만들어내갈 수 있는 그 네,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이번 더드림 프로모션의 강력한 예, 조건 중에 하나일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팔 주간 우리는 이 크루즈선에 탈 수 있는 탑승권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갖고요, 이 탑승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모두는 이 팔 주 이후에 쉐어 시크릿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연동할 거고요. 아이작 회장님이 발표하셨던 수없이 많은 클럽 시크릿부터 시작해서 네, 너무나 많은 서비스들을 활용해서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시크릿을 공유하는 나의 파트너들을 보유하시게 될 겁니다. 그때쯤이면요, 어, 내가 이 시크릿 팩을 구매해서 돌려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하던 나는 사라져 있을 겁니다. 이미 내가 쓴 패키지는 돌려받고 있을 것이고, 아까 매주 매주 받는 주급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소비와 공유들이 더해지면서 더 탄탄하고 더 높은 소득을 만들어내는 진짜 인세소득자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이 팔 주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많은 사람들을 이 크루즈 배에 태울 수 있는 네, 마케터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달러가 되어야겠죠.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꿈의 다이아몬드 호를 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정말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시크릿을 경험하시고 시크릿을 전달하시면서 꿈꿔왔던 그 목표, 이 유람선에 타시고요. 더 많은 사람들과 시크릿을 즐기시고 더 건강해지시고 더 안전한 생활을 하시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인세소득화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기회, 그 기회 티켓이 이제 팔 주간 진행이 됩니다. 이 팔 주간 전달하신 여러분의 모든 에너지가 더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이 꿈의 다이아몬드 호에 승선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승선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의 티켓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이아몬드 승급, 정말 우리나라 시크릿 코리아에서 오십 명이 아닌 백 조 이상의 다이아몬드 탄생을 후원드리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생각이 많은 것과 깊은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아직 고민하고 계십니까? 내가 할 수 있을까? 과연 시크릿 성공할까? 아니면 나에게 정말 멋진 기회가 다가온 것일까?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생각을 너무 깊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크릿은 이미 보여줬고 여러분들 리더들은 이미 그 성공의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의지로, 여러분들 열정으로 이 팔 주간의 도전이 여러분들 이후에 모든 시간을 성공으로 보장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때까지 여러분들 함께 뛰는 멋진 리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